전통의 멋, 그 현대적 감각을 추구하는 그 강산 고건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산 고건축의 자문역을 맡고 있는 대구대학교 심종섭 교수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한옥에 관심은 있지만 평소 어떻게 한옥이 설계되고 또 건축되어 가는지 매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비록 간략히 설명한 짧은 내용이지만 그럼에도 이 화면을 통해서 한옥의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께 그 면면을 상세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재미있게 그리고 뜻깊게 살펴보시면서 장차 계획하고 계신 한옥 건축의 꿈을 이루셨으면 합니다. 먼저 지금 슬라이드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한옥은 김제시에 위치한 한옥이었습니다. 굉장히 낡아 있죠. 상량문을 떼보니까 구옥은 1936년도에 건축된 지금부터 약 90년이 넘은 그러한 오래된 한옥이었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세월의 흔적이 곳곳에 또 처치에 묻어 있고, 또 암벽과 그리고 처마 끝을 비롯해서 내부 곳곳에 아주 옛날의 상흔들이 그대로 배어 있었습니다. 보시는 상량문은 그 고객의 요청에 따라서 예전의 추억을 다시 한번 새기시는 그런 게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권유가 제가 권유가 있었고, 또 집주인이 흔쾌히 이를 받아들여 주심으로 인해서 그 구옥의 상량문은 저희가 그 보존 처리를 한 다음에 그 신축 한옥에서 새로운 상량문과 마주보도록 그렇게 의장을 꾸렸습니다. 이로써 이전의 추억과 또 그런 기억들을 되살림과 동시에 옛 것과 새 것의 조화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그 토지를 건축이 들어설, 한옥이 들어설 토지를 정비하는 그런 과정에 있었습니다. 수평을 유지한 채 대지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철거를 완료하고 그렇게 새롭게 조성된 대지에 집이 들어설 콘크리트 기초와 그 옹벽을 시공했었습니다.
이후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그 생활 배수와 정화조를 설치하는 일이었었습니다. 그 지역 인근에 계셨던 그 정화조 시공의 전문 업체들을 통해서 저희가 하자 없이 시공하실 수 있도록 설계도문을 제시해 드렸고, 꼼꼼한 검수를 통해서 여러분이 보시는 그대로 그 완벽하게 시공에 임했습니다. 그 밖에 그 한옥의 자재는 그 경북 울진이 원산지인 육송을 선택했고, 그리고 또 치수에 맞게 당초에 설계된 그대로 그 나무 하나하나에 꼼꼼히 치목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밖에도 그 연화문과 초석, 그리고 입공, 그리고 보아지도 강산 고건축만의 지금까지 내재된 특별한 노하우로 그렇게 꼼꼼하게 그리고 치밀하게 제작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연화문 초석과 그 밖의 것들을 보고 계십니다. 치목이 끝나고 그 조립 과정이 시작이 되었지요. 그 한쪽에서는 이제 상량문을 쓰고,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기둥부터 보아지와 그리고 입공, 그리고 창방 조립이 한창 진행되었었습니다. 그 밖에 그 산지꽂이는 그 건물의 구조적인 안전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수행해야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그 비용에 또 고심 끝에 이런 산지 처리를 하지 않는 경우도 왕왕 있으나, 이것은 기둥과 대들보를 결합하는 과정이므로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물의 그 안정성을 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도 또 꼼꼼한 그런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 밖에 그 기둥 세우기가 끝나게 되면 그 창방, 장여, 그리고 대들보, 도리, 대공, 종보, 중도리, 판대공, 뜬창방, 그리고 각양의 그런 장비 또는 그 자재들이 조립되게 되고, 또 이러한 과정은 순차적으로 당초 계획된 설계도에 따라 시공이 되어집니다. 마지막 종도리 작업이 끝나게 되면 골조공사가 마무리되게 되는데요. 이후로는 그 준여와 사례, 그리고 서까래, 부연, 개판 등의 그런 지붕공사가 계속되게 됩니다.
모든 공정은 한옥의 고유한 특성상 수작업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매우 세밀하고 정교한 작업이 요구됩니다. 그만큼 또 더불어 많은 시간과 노력과 땀이 소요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또 이러한 일련의 과정 등은 그 현대식 건물처럼 툭툭툭툭 짜맞추는 그러한 그 설계 시공법이 아닌 까닭에 이로부터 숙련된 노하우, 그 다음에 축적된 노하우가 매우 긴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옥은 아시다시피 부채살처럼 퍼진 선자연의 그런 아름다움을 가장 큰 백미로 저희가 꼽을 수가 있겠지요. 선자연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목수의 실력과 그 다음에 능력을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자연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 여러 장의 슬라이드가 지금 넘겨지고 있는데, 이러한 모든 컷들은 강산 고건축이 여러분께 자랑할 수 있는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와 같은 한옥의 부채살 선자연은 그 어디에서도 또 찾아볼 수 없는 강산 고건축만의 자산이자 노하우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붕 작업을 이제 마무리하고 마지막 이제 합각 작업에 임하게 됩니다. 합각 작업이 끝나면 한옥의 목구조 공정이 비로소 마무리되게 되는데, 합각 작업은 좀도리 밑에 쓰다 남은 서까래를 치수에 맞게 잘라 단단히 고정하고 또 그 위에 지부자를 세우게 됩니다. 이후 박공을 붙이고 박공에 목기연을 붙인 다음에 목기연 개판을 씌우면 모든 작업은 마무리되게 되지요. 한옥의 고유한 언어가 상당히 우리에게는 친근하게 다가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특단의 관심을 기울이지 아니하면 이게 과연 무슨 말인지라고 하는 말도 의미 때문에 지금 굉장히 곤혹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건축 시공 중에 하나하나 눈여겨 살펴보시게 되면 각 자재마다의 또 각 자재마다 이름 붙여진 그런 곡선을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그 한옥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모두 조합이 되게 되면 천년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한옥은 대를 물려 살아 숨쉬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붕 목작업 이후에는 이제는 기와를 올려야 되는데, 그 전에 슬라이드에서 여러분께서 보시듯이 단열공사와 방수공사가 선결되어야만 합니다. 지붕의 방수와 단열은 필수이겠지요. 또 외부로부터의 추위와 또 기온 변화에 당당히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적인 그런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방열과 단열은 굉장히 필수불가결한 선교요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듯이 단열을 위해 지붕 상부에 더 서까래를 걸어서 공간을 만들고 또 내부에 최고의 단열 성능을 보유한 우레탄 폼을 시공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우레탄 시공이 끝나게 되면 재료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합판을 더 씌우고 그 위에 또 방수포를 씌워서 2중, 3중으로 방수와 단열 공사를 완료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기와를 시공하기 위한 전처리 작업은 다 끝나게 되지요. 그 다음에 이제 암기와를 깔기 전에 그 보토를 올려서 지붕에 수평을 잡아주고 여기저기에 균일하게 기와를 분배해서 골고루 산재해 두게 됩니다. 자칫 이 작업 중에 기와가 한쪽으로 쏠린다거나 또 무겁게 위에다 올려두게 되면 뜻밖의 큰 사고에 임할 수 있게 되죠. 그 하중에 따라 또 집이 무너진다든가 또 균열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굉장히 신중하게 작업에 임해야 됩니다. 보토 위에 암기와를 놓고 그 다음에 암막새를 덮고 그 다음에 수키와를 깔고 또 수막새를 덮는 작업이 연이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끝으로 용마루와 그리고 그 내림마루 그리고 추녀마루 등을 짓게 되면 기와공사가 1차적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 밖에 그 기와공사 후에도 이제 수장공사라든지 미장공사, 설비공사들이 차곡차곡 그 예정된 대로 뒤를 따르게 되지요. 미장공사는 그 외부의 그 마감공사만큼이나 그 오차 없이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미관으로부터 가장 눈에 띄기 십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그 누마루도 시공하고 난간도 멋지고 아름답게 시공하게 됩니다. 이러한 작업 등은 그 숙련된 기술자들로 인해서 대목수의 지휘 아래 꼼꼼하게 내부 작업에 임하게 되죠. 보일러를 시공한다든가 거실 마루를 한지나 그 밖에 강화마루 등으로 시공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방바닥에 장판이나 싱크대 등등을 전등 같은 것들도 우리가 설치해 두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그 설계에 의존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수요자의 요구에 따라 즉시 즉시 그때그때 장판, 또 뭐 한지장판, 또 강화마루, 그 밖에 또 내부 견고한 나무 등으로 촘촘히 엮어서 바닥을 깔기도 하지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식 주방은 이제 설계에 따라 또 주문에 따라서 그때그때 그 즉시 임기응변으로 치수에 맞게 꼼꼼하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또 한옥의 특성상 전등도 이처럼 수작업으로 일괄 제작해서 곳곳마다 또 처처마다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 한옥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창호에 이르기까지 숙련단, 저마다의 숙련된 기술자들이 시공에 임하게 됩니다. 이로써 저희는 이제 김제시 한옥 건축의 모든 작업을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고 계시는 이 작업은 안팎으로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역자 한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 한옥 건축의 계획이 뜻이 있으시거나 또 한옥을 설계 또는 한옥을 통해서 또 대를 물리는 그런 천년을 저희가 함께하고자 합니다. 뜻이 있는 분들은 30년의 시공과 그 다음에 그 700여 채의 건축 실적을 보유한 강산 고건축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 또한 모든 그 임직원들과 함께 또 수요자 되시는 여러분과 천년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